하나님, 성령님, 성자는 천하의 귀한 존재자이시다. 만물을 귀히 여기지 않으면 고통이 따르듯 성삼위를 귀히 여기지 않으면 자기에게 늘 고통이 온다. 만물 귀한 것을 모르고 사는 자는 하나님과 보내신 주도 귀하게 여기지 않고 가치를 모르는 것과 똑같다. 하나님을 대하는 것도 조금은 견딜 수 있다. 하나님을 제대로 못 섬기고 제대로 사랑하지 못하고 말씀을 제대로 못 듣는 것도 조금은 견디나 오래되면 변질이 된다. 지구상에는 주가 제일 귀하다. 주가 없으면 시대 구원을 받고 황금천국을 가게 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 시대 보낸 자로 인하여 뜻을 이루며 가는 것이다. 말귀를 못 알아듣고 실수하는 사람이 많다. 말귀를 잘 알아들어야 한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주를 하루 종일도 잊어버리고 사는데 스마트폰은 십 분도 잊어버리지 않고 사는 자들이 많다. 그러면 하나님 주신 축복을 받고 살 수 없고 소원을 성취할 수 없고 영의 형체가 형편도 없게 된다. 하나님의 귀한 것을 쓰지 않게 되면 마치 하루 종일 음식을 전혀 먹지 않은 사람과 같아서 몸에 이상이 생기게 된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가 옷같이 귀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리스도를 옷 입듯 하라는 것이다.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옷을 입지 않은 자 같이 망신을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하는 처지에 있게 된다. 유익될 때만 귀히 여기면 안 된다. 주는 구원만 시켜주면 할 일을 다 한 것이다. 구원은 주가 책임져 주는데 귀히 여겨야 책임을 져준다. 그리스도는 길이다. 주는 길이 되어서 길의 역할을 해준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면 별의별 비밀을 가르쳐 주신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니 윗단계의 윗단계를 보여주신다. 하나님은 늘 감사하고 사랑하는 자에게 끝없는 차원으로 보여주신다. 황금이라도 귀히 여기지 않으면 자기 손으로 스스로 버리게 된다. 돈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돈을 벌게 된다. 이와 같이 돈뿐만 아니라 모든 것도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안 된다. 성령님은 귀하게 여겨야 자기 것이 되게 해주신다 하셨다. 자기가 있는 곳에서 귀한 것을 파악하라. 귀하지 않은 것은 버려라. 귀한 것은 철통같이 관리해야 한다.